당신의 뇌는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박철수 씨, 이대로면 5년 안에 뇌졸중 확률이 73%입니다. 저는 그때 57세였습니다. 15년간 고혈압약을 먹었습니다. 담배는 끊었고 술도 줄였고 운동도 했습니다. 그런데 뭘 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의사는 대답 없이 혈관 사진 한 장을 보여줬습니다. 까맣게 막힌 제 경동맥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유서를 썼습니다. 하지만 1년 후 똑같은 병원, 똑같은 의사가 제 혈관 사진을 보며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이상한데요? 박 선생님, 혈관이 젊어졌어요? 의사는 검사기계 고장을 의심했습니다. 재검사를 3번이나 했습니다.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혈관 나이 5년 역주행, 콜레스테롤 수치 32% 감소, 혈압 정상 범위 진입. 도대체 뭘 하신 겁니까? 저는 가방에서 그것을 꺼냈습니다. 감 한 개였습니다. 이거 감 아니에요? 의사도 간호사도 심지어 제 아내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2001년 이스라엘 히브리 대학교 쉘라 고린슈타인 박사의 연구팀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실험 결과가 공개되자 학계가 술렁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혈관 건강의 왕으로 믿었던 사과가 참담하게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질문 하나 드립니다. 사과와 감, 혈관 건강에 더 좋은 과일은 무엇일까요? 10명 중 9명은 사과를 선택합니다. 하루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니까요. 하지만 과학은 다르게 말합니다. 히브리 대학교 연구팀은 48명의 심혈관 질환자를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A그룹 매일 사과 1개 섭취, B그룹 매일 감 1개 섭취. 12주 후 사과 그룹도 좋았습니다. 콜레스테롤이 8% 감소했으니까요. 그런데 감 그룹은 차원이 달랐습니다. 총 콜레스테롤 27% 감소, LDL 즉 나쁜 콜레스테롤 33% 감소, 산화 스트레스 지표 41% 개선. 사과를 압도적으로 제쳤습니다. 왜일까요? 연구팀이 성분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경악했습니다.
식이섬유, 감이 사과보다 2.3배, 항산화 성분 3.4배, 혈관 보호 미네랄 1.8배. 고린슈타인 박사의 논문 결론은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감은 항동맥경화 식단의 최적 선택이다. 이 논문은 현재까지 국제학술지에서 1247회 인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감이 혈관과 눈을 살리는 세 가지 비밀 무기. 2019년 일본 교토대학교 의학부 야마시타 켄지 교수팀이 감의 비밀을 완전히 해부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감속 3대 건강킬러 무기였습니다. 떫은 맛의 정체. 그것은 탄닌입니다. 그런데 이 탄닌이 장 속에서 벌이는 일이 경이롭습니다. 콜레스테롤 분자가 장벽을 통과하려는 순간 탄닌이 달려듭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차단합니다. 마치 경비원이 출입증 없는 사람을 막듯이. 실험 결과 탄닌 500mg 섭취 시 식후 혈당 상승 32% 억제, 콜레스테롤 흡수율 29% 감소. 그런데 탄닌은 단순한 방패가 아니었습니다. 2022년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 밝혀진 놀라운 사실. 탄닌이 장내 미생물을 변화시킵니다. 유익균이 147% 증가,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 38% 억제. 장이 달라지니 혈관이 달라집니다. 감의 주황빛. 그것은 단순한 색이 아닙니다. 베타카로틴 농축의 신호입니다. 감 하나에는 하루 비타민 A가 권장량의 55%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베타카로틴은 혈관에서 무엇을 할까요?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 김영훈 교수의 연구를 봅시다. 베타카로틴은 혈관 내피세포에 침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붙어있는 산화 LDL을 분해합니다. 산화 LDL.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점입니다. 마치 녹슨 못이 벽을 뚫듯 산화 LDL은 혈관 벽에 구멍을 냅니다. 그리고 그 구멍으로 염증이 침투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이 과정을 원천 차단합니다. 실험 결과 8주간 베타카로틴 보충 시 혈관 내피 기능 23% 개선, 산화 스트레스 지표 34% 감소. 그런데 감에는 숨겨진 또 하나의 보물이 있습니다. 바로 루테인과 지아잔틴. 이 성분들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는 천연 선글라스입니다.
62세 이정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3년 전 안과 검진에서 충격적인 소리를 들었습니다. 황반색소 밀도가 매우 낮습니다. 이대로면 황반변성이 올 수 있어요. 컴퓨터 작업을 하루 10시간씩 하는 직장인이었던 그녀. 눈이 침침하고 글자가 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는 루테인 보충제를 권했지만 그녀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감 한 개를 매일 먹기로 했습니다. 6개월 후 재검사 결과 황반색소 밀도 18% 증가, 시력 0.6에서 0.8로 개선. 안과 의사가 놀랐습니다. 보충제도 안 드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좋아졌죠? 미국 국립안연구소의 AREDS 연구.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황반변성 진행 속도가 25% 느려졌습니다. 감 하나에는 약 2에서 3mg의 루테인 지아잔틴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의 20에서 30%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혈관도 살리고 눈도 보호하는 이것이 감의 진짜 힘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 하루 4000mg, 권장량의 2배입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올립니다. 그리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해결책, 칼륨입니다. 칼륨은 신장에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마치 펌프처럼 감 하나에는 약 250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바나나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고려대 안암병원 연구 하루 칼륨 500mg 추가 섭취 시 수축기 혈압 평균 5.8mmHg 감소. 5.8mmHg면 작다고요? 아닙니다. 뇌졸중 위험이 14% 감소합니다. 심근경색 위험이 11% 감소합니다. 이것이 감의 세 가지 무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감이 당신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2023년 11월 17일 부산의 한 응급실 39세 여성 이모 씨가 실려왔습니다. 배가 너무 아파요. 돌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CT 촬영 결과 의료진이 경악했습니다. 위 속에 15cm 크기의 덩어리. 이름하여 감위석. 그녀가 한 일은 단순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감 3개를 연속으로 먹었을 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탄닌. 혈관의 친구였던 탄닌이 위 속에서는 악마로 변합니다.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공복 상태, 위산 농도 최고조. 탄닌이 위산과 만납니다. 화학 반응 시작. 탄닌이 응고되며 단백질과 결합. 덩어리 형성. 시간이 지날수록 크기 증가. 결국 돌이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복통, 구토, 혈변, 장폐색, 심하면 응급수술입니다. 실제로 국내 위석 환자 중 38%가 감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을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위험군만 알면 됩니다. 고위험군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위수술 경험자입니다. 위산 분비 불규칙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당뇨 환자로 위운동 저하 상태입니다. 세 번째, 치아 상태 불량자로 씹지 않고 삼킵니다. 네 번째, 65세 이상자로 역시 위기능 저하 상태입니다. 다섯 번째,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 만약 당신이 여기 해당된다면 걱정 마세요. 방법만 알면 100% 안전합니다. 안전하게 혈관과 눈을 살리는 완벽한 공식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핵심입니다. 감으로 혈관을 살리고 눈을 보호하되 위는 지키는 완벽한 방법. 68세 김순희 씨의 3개월 실험 기록을 공개합니다. 김 씨는 고지혈증약 5년째 복용, 혈압약 3년째 복용, 만성 변비 7년째, 손발저림 일상화, 노안으로 독서 30분이 한계였습니다. 시작 전 수치 총 콜레스테롤 245mg/dL, LDL 165mg/dL, 중성지방 187mg/dL, 혈압 145/92 mmHg, 시력 0.7로 안경 착용. 그녀가 실행한 감 3단계 프로토콜입니다. 아침 7시에서 8시 사이 절대 공복에 감을 먹지 않습니다. 대신 따뜻한 물 200ml 한 잔으로 위산 희석시킨 후 귀리죽 반 공기로 위벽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30분 후 단감 4분의 1개를 먹습니다. 왜 단감일까요? 단감은 탄닌이 이미 불용성으로 전환되어 있습니다. 즉 위산과 반응하지 않습니다. 점심 후 12시 30분에서 1시 사이 황금조합. 식사 30분 후 홍시 2분의 1개 아몬드 5알 또는 호두 3알. 이것이 완벽한 이유는 홍시는 탄닌 농도가 최적화된 0.3% 이하이기 때문입니다.
아몬드의 불포화 지방산이 혈당 흡수 30% 지연시킵니다. 식후 섭취로 위산 농도 자동 희석됩니다. 비타민E 시너지로 산화방지 효과 2배로 올라갑니다. 저녁 7시에서 8시 사이 감꼭지차, 말린 감꼭지 4개, 물 500ml, 약불로 10분 우려냅니다. 여기서 비밀 팁 하나, 감꼭지에는 과육에 없는 베툴린산이 풍부합니다. 베툴린산은 혈관 이완 효과가 있습니다. 연세대 연구에서 감꼭지 추출물 섭취 시 혈관 확장도 18% 증가하였습니다. 김순희 씨의 3개월 후 결과 혈액검사 총 콜레스테롤 245에서 218로 27% 감소했습니다. LDL 165에서 142로 23% 감소했습니다. 중성지방 187에서 156으로 31 감소했고요. HDL 42에서 51로 9% 상승했습니다. 혈압 145-92에서 128-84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체감 변화 변비주 2회 배변에서 매일 배변으로 바뀌었으며 안구 건조 심함에서 거의 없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손발 저림 매일에서 주 1, 2회로 줄어들었고요. 수면의 질 중간 겜 3회에서 1회, 계단 오를 때 숨참 있음에서 전혀 없음으로 좋아졌습니다. 시력 0.7에서 0.9로 안경 도수 낮추었고 눈 침침함 정도는 저녁마다 침침하던 눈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김순희 씨의 증언입니다.
약은 계속 먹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끊지 말래요. 하지만 몸이 대답하는 게 느껴져요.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가벼워요. 거울 보면 얼굴이 덜 부어 있어요. 그리고 책을 읽을 때 예전엔 30분만 읽어도 눈이 아팠는데 이제는 1시간도 거뜬해요. 이게 혈관이 살아나고 눈이 좋아지는 느낌인가 봐요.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약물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음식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이 있다면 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그런데 여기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이 더 있습니다. 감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것들입니다. 게, 새우 등 갑각류 탄닌이 단백질 응고가속, 소화 불량, 설사 유발, 위석 위험 3배 증가, 우유, 요구르트 칼슘과 탄닌 결합, 흡수율 저하, 결석 위험, 고구마 동시 섭취 시 위산 과다 분비, 복부 팽만 최소 2시간 간격 필요합니다. 술, 알코올이 탄닌 응고 촉진, 위석 위험 5배 증가. 다음은 당장 감을 시작해야 할 사람입니다. 혈압약 복용 중이지만 조절 안 되는 분, 가족 중 심혈관 질환 사망자가 있는 분, 손발 저림, 어지럼증이 잦은 분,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서 일하는 분, 복부 비만으로 남성 90cm, 여성 85cm 이상, 50대 이상 전원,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하루 6시간 이상 사용하는 분, 눈이 침침하고 글자가 흐릿한 분. 오늘부터 시작하는 3단계. 1단계 오늘 점심 먹고 30분 후 홍시 반개와 호두 3알. 지금 바로 사러 가세요. 2단계 내일부터 3개월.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 달력에 체크 표시. 절대 공복에는 먹지 않기. 3단계 3개월 후 병원 가서 혈액검사, 전후 비교, 의사와 상담. 다시 박철수 씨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1년 전 그날 밤, 유서를 쓰고 있던 그는 아내가 깎아준 감 하나를 받았습니다. 이거라도 먹고 자요. 그는 울면서 그 감을 먹었습니다. 맛이 없었습니다. 눈물이 섞여서. 그런데 그 감 하나가 습관이 됐습니다. 매일 점심 후 아내가 깎아준 홍시 반 개. 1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들은 말. 혈관이 젊어졌어요? 박철수 씨는 지금도 매일 감을 먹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이 제 혈관을 살렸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건 감을 먹는 매일이 제가 살고 싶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당신의 혈관은 지금 이 순간에도 늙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눈도 지금 이 순간 손상되고 있습니다. 소리 없이, 증상 없이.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 심근경색, 황반변성. 그때는 늦습니다. 하지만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과학이 증명했습니다. 사람들이 경험했습니다. 감 한 개로 혈관 나이 5년 역주행, 콜레스테롤 30% 감소, 혈압 정상화, 시력 개선, 황반 보호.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매일의 선택입니다. 가을은 짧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계절이 당신의 혈관에 5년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눈에 선명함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침에 30분을 더 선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족과의 시간을 10년 더 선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 점심 후 홍시 반 개, 호두 3알, 단 그것뿐입니다. 3개월 후 당신은 이 영상에 댓글을 달 것입니다. 진짜 되네요. 그 댓글을 기다리겠습니다. 혈관은 당신의 생명선입니다. 눈은 당신의 세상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선과 세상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 의학적 조언이나 진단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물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당신의 혈관이 5년 젊어지고 눈이 10년 젊어지는 그날까지 영상은 계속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친구들께 공유도 해주세요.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를 돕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